RTX 5070 벤치마크 영상입니다. MSI, 기가바이트, ZOTAC 세 제조사 그래픽카드의 성능 비교 결과를 확인하세요. 과연 승자는 누구일까요? 5위입니다. MSI 지포스 RTX 5070 벤투스 2X OC D7 12GB. 강력한 성능으로 게임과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87만 9천원에 만나보시고 더욱 즐거운 경험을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고사양 게이밍을 위한 완벽한 선택. 기가바이트 RTX 5070 WINDFORCE OC SFF D7 12GB 그래픽카드가 당신의 게임 경험을 한 단계 끌어올려줄 거예요. 강력한 성능으로 부드럽고 생생한 화면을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MSI 지포스 RTX 5070 게이밍 트리오 OC D7 12GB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고사양 게이밍을 위한 강력한 성능을 지금 68% 할인된 가격으로 누릴 기회입니다. 트라이프로저 4 쿨링 시스템으로 안정적인 작동까지. 2위입니다. MSI 지포스 RTX 5070 벤투스 3X OC 12GB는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 몰입도를 높여줄 거예요. 지금 바로 87만 9천원에 만나보시고 더욱 풍성한 게이밍 경험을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최신 ZOTAC RTX 5070 SOLID OC로 압도적인 게이밍 경험을 12GB의 넉넉한 메모리와 강력한 성능으로 게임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